북한 동해에서 무리한 조업으로 인한 실종 어민이 무려 백오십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북한 당국은 실종에 따른 대책은 세우지 않고 외화벌이를 위해 고기잡이를 계속해서 독려하고 있다는데요. 함경남도 소식통은 동해 지역 주민들은 마땅한 벌이가 없어서 낙지철과 도루묵철이 되면 물고기잡이에 나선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주민들이 작은 목선을 타고 조업을 하기 때문에 거센 풍랑과 잦은 엔진 고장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하지만 인민보안서와 국가안전보위부는 실종자 가족들에 대한 위로와 대책은커녕 실종자들이 진짜 배를 타고 나갔는지 연락 온 건 없었는지 이런 질문들을 던지며 추궁하는 등 되레 못살게 군다고 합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절망에 빠진 실종자 가족들이 빚 독촉에 못 이겨 자살할까 봐 어떤 경우에도 자살하지 않겠다는 각서까지 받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멀쩡한 간부를 하루아침에 총살하는 김정은의 공포 정치로 인해 북한 간부들의 불안감도 나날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김정은 집권 사 년 동안 무려 백삼십여 명의 간부들이 공포 정치의 희생양이 돼 숙청됐는데요. 일부 간부들 중에는 김정은의 눈치를 보는 것만으로도 살이 빠진다면서 갈 수 있으면 어디든 갔으면 좋겠다고 탈북을 암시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숙청당할 수 있다는 생각과 불안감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열망 끝에 간부들이 도망갈 생각까지 하고 있는 건데요. 이에 대해 소식통은 일반 주민들이 탈북을 하는 건 생계 때문이거나 혹은 가족 중 일부가 탈북하면서 강화된 감시를 피하기 위해서지만 간부들이 탈북을 한다는 건 정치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정은은 공포정치가 충성심이 아닌 간부들의 불안만 더 가중시킨다는 걸 정말 모르는 걸까요? 지금까지 NKNOW 김가영이었습니다.